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일단 은행에 가서 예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eposit money 한 다음에 792원을 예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여관이 있고, 네, 마을 사람들이 있고, 네, help 하면서 끔찍한 creature가 뭐라고 할까요? 물체라고 할까요? 끔찍한 생명체가 오두막 안에 있다고 들어가서 get rid of 제거해 달라고 하는 건가요? 자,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를 낮추고, 네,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보스가 있습니다. Encounter라고 하죠. 자, 그럼 여기 이렇게 네, 피하고 피하고, 네, 점프하고 오면 피하고, <laughs> 네, 이렇게. 오, 자, 그럼 마법도 써주고, 아이고, 반대편으로 써야 되는데, 아, 이 마법이 세요. 벌써 마법은 다 써먹었네요. 아까 그 한 방만 제대로 했으면 마법 그냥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적을 잡았습니다. 좋아요. 잡으면 알마스를 얻고요. 네, 그냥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몹을 한 마리 잡아주는 겁니다. 네, 그럼 고맙다고 하면서, 네, 감사의 표시로 elf crest를 준다라고 합니다. 네, 이건 내 생각에 유용할 거라고 하면서 이제 마을 사람들이 다 저희를 도와줄 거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elf crest를, 네, 받은 건가요? 자, 그리고 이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네, 뜨겁다라고 하면서, 네, 석면 케이프, 석면 망토를 2500 알마스를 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성명 여기서 네, 이게 Asbestos cape가 아마도 성명 망토, 이게 방열 망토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망토를 착용을 하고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을 이제 스테이지 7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스테이지 7에서는 열쇠를 먹어야 되는데요. 열쇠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열쇠는 네. 일단 열쇠를 3개를 먹어야 되는데 일단 먹기 쉬운 하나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실칸 쉴드를 써서 올라가면 되고요. 다 올라오면 다시 네, 성명 망토로 바꾸고 이 친구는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못 잡고 저렇게 됐네. 그러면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아프다. 이쪽으로 하면 열쇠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쇠를 먹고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